자, 여러분들 천이십칠 번 문제 보십시오. 자, 오른쪽 그림에서 자, 삼각형 에이비씨는 자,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고, 자, 점 H는 자, 점 A에서, 점 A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다. 그쵸? 그러면 자, X를 구하라 그랬어요. 자, 가만 보니까 여러분들, 자, 여가 직각이고 여가 직각이죠. 그치? 어. 자, 이, 여기서 이 그림을 딱 보는 순간 여러분들 공식 요렇게 네 개 생각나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, 여러분들? 좋아요. 자, 중이 때 닮음을, 닮음에서 이런 공식 했었죠. 그쵸? 오케이. 그래서, 자, 한번 해봅시다. 이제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. 자, 에이씨의 제곱, 에이씨의 제곱, 에이씨의 제곱은 씨에이치 곱하기 씨비. 그치? 그 다음에, 자, 에이비의 제곱, 요 길이의 제곱은 비에이치 곱하기 비씨. 됐어요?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비에이치 곱하기 에이치씨. 그죠? 그 다음에 마지막, 에이비 곱하기 에이씨는 에이에이치 곱하기 비씨. 소공식, 그죠? 꼭, 그죠? 소공식이죠? 어, 좋아요. 그래서 요 네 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굉장히 중요한 공식입니다, 여러분들. 좋아요. 따라서 이제 여기는 뭐야? 에이씨의 제곱, 요걸, 요걸 이용해서 x 구할 수 있겠죠? 따라서 에이씨의 제곱, 즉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사 곱하기 저 전체, 그지? 사 곱하기 요 전체는 뭐죠? 사 플러스 이엑스죠. 그래서 가로하고 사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알겠습니까? 좋아요. 그래서 요거 전개합시다. 요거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, 그죠? 사를 분배 법칙 해주니까 십육 플러스 팔 엑스. 그지? 그래서 팔 엑스 좌변으로 넘기자 마이너스 육 엑스, 십육 좌변으로 넘기자 마이너스 십오는 영. 됐죠? 그래서 이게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 시키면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죠. 그쵸? 안 되니까 이제 근의 공식. 따라서 이제 A는 일이고요. 그 다음에 B 다시로 할까요? 자, B 다시는 뭐야? 육이 짝수니까 B 다시는 마이너스 삼, 그죠? C는 마이너스 십오. 따라서 X는 자, 짝수 공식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B 다시 하니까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, B 다시의 제곱 구죠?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십오 됐죠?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 되니까 이십사. 그치? 그래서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사인데 이게 두 개가 다 답일까요? 아닙니다, 여러분들. 그쵸? 어, X는 뭐가 돼야 됩니까? 영보다 커야 되지. 그지? 왜? 만약에 이 X가 영보다 작아버리면 이 곱하기 영보다 작은 수로 곱하면 이게 음수가 돼버리지. 근데 이게 삼각형의, 그지? 어, 길이죠, 길이. 그지? 어, 그러니까 음수가 되면 안 되겠지. 그치? 그래서 삼 마이너스 루트 이십사는 안 되고요. 삼 플러스 얼마? 이십사만 되죠. 그지? 어, 루트 이십사는 이 루트 육이니까, 그죠? 오케이. 그래서 정답은 삼 플러스 이 루트 육. 요것만 정답이 되겠다. 그죠? 어, 그래서 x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. 알겠죠, 여러분들? 오케이. 그래서 정답은 얼마? 삼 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죠? 그리고 나서 요 공식 네 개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지? 어, 좋아요.